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길을 잃은 우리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당한 어린 양 죽음을 이기셨네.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라.
세우신 교회 성령이 이끄시네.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에게 닥친 일에 두려워하며 걱정과 근심에 휩싸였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힘든 시기 가운데 늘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고 회복 주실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비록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고 여러 환경적인 제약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과의 관계는 그 무엇도 멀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더욱 힘써 주님을 찾기에 갈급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실 주님을 확신함으로 기다리며 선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실 전혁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붙들며 주님과 더욱 교제하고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봉헌은 정해진 계좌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 위에 친히 함께하여 주시되 이 예물의 영광을 주께서 홀로 받아 주시옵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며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젊은이들 드리는 예물 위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사오니 응답의 역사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우선순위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의 순서를 먼저 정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무엇이든지 중요한 것이 있으면 우선적으로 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탈 때면 여권을 가장 먼저 챙기기 마련이고, 또 글을 쓸 때나 말을 할 때면 주제를 가장 먼저 얘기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가버나움에 계실 때에 근처 산에 올라가셔서 설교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우리는 예수님의 이 설교를 산상수훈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설교에서 가장 먼저 던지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이라는 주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복이라는 주제의 설교를 가장 먼저 예수님의 설교의 서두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 은혜를 빠짐없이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이 산상수훈에는 여덟 가지의 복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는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가르쳐서 신앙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을 믿는다, 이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 가지로 뜻을 풀이해 볼 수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정의를 내릴 수 있겠지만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다, 이 말은 삶의 기준이 바뀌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살면서 무엇을 목표로 살아가야 되는지, 또 나의 삶 속에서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며 살아갈 건지, 이 기준이 바뀌는 삶, 이것이 바로 신앙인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 가지 삶의 기준들이 달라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복이 무엇인지, 이 복에 대한 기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것, 이것을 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가난한 것이 오히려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예, 오늘 말씀에는 가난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가난하다라는 말은 배고픈 마음, 목마른 마음, 혼자서는 살 수 없는 그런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깊이 갈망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배고픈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대한 깊은 갈망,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기도에 대한 깊은 갈망이 있는 삶, 이런 인생 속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자리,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외국에 나가거나 외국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꼭 찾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김치, 고추장, 이런 음식들입니다. 우리가 이런 음식들을 찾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입맛이라는 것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먹어왔고 또 계속해서 먹어왔기 때문에 있을 때는 모르지만 이게 없어지면 항상 먹어왔던 김치나 고추장을 꼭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맛이 들 정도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의 남은 인생 속에서도 여전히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그리고 말씀의 자리를 소중히 생각하고 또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 만나는 그 자리를 갈급해하는 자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들을 모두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붙드는 자가 되라. 주님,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이 세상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나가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으로 하나님만 붙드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에 보면 오늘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줄의 끝자락을 잡고 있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 벼랑 끝에 줄이 있는데 그 줄의 끝자락이라 할지라도 그 줄을 잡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릴 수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만 붙들 수밖에 없는 그 인생, 내 삶이 초라해지고 내 삶이 외롭다 할지라도, 내 삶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 때문에 주님만 붙드는 인생이 된다면 그 인생에게는 주님의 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이제 주님께서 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의 부족함을 주님께 고백하고 오직 주님께만 매달리는 한 주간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복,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또 한 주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내 마음이 주님께 매달려 있고 내 삶이 주님만 붙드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에게 용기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담대함도 허락하시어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복주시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만나기만을 갈급해하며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해외 나가 있는 동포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